네, 다음 텍스트 함수 시트를 눌러보시게 되면 영문자의 경우 소문자를 대문자로, 대문자를 소문자로, 그리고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꿀 수 있는 함수들이 있습니다. proper, upper, lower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위에 있는 예제처럼 선수명은 대문자로, 그리고 팀명은 첫 글자만 소문자, 대문자로 표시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기호 쓰시고 예, 모든 글자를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꿔주는 함수에는 upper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자, 이 upper라는 함수를 더블 클릭하고 자, fx 누르신 다음에 선수명을 눌러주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소문자를 모두 대문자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식을 계속 예, 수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수식 입력줄에서 이어갈 때, 자, 가로와 또 여는 가로와 닫는 가로는 문자이기 때문에 문자 결합 기호를 가지고 자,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upper라는 함수를 사용을 했고요. 자, 그리고 결합 기호를 선택을 해서 이 여는 가로 문자죠. 그래서 쌍따옴표 안에다 썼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 팀명을 첫 글자만 대문자로 하기 위해서 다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연결, 문자 결합 연산자를 쓰신 다음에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꿀 수 있는 함수가 proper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PR만 쓰셔도 자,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자, 혹여라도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proper라는 함수를 다 입력을 하시고 가로를 연 다음에 그 다음에 팀명이 있는 C3의 셀 주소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가로를 닫죠. 예, 그래서 함수 마법사가 뜨지 않을 경우에는 자, 이렇게 직접 기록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닫는 가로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게 되는데요. 자, upper 그리고 proper란 함수와 그 다음에 가로를 이렇게 연결하는 문자 결합 연산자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해가 잘 안 되시면 계속 반복해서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표 2는요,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함수의 경우는 굉장히 유용한 함수가 되겠는데요. 자, 이 이메일, 주어진 이메일에서 이 왼쪽에 있는 아이디만 이렇게 추출해내기 위해서는 left 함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left를 사용하게 되면 이 앞에 있는 아이디의 개수가, 글자의 개수가 다 불규칙하기 때문에요. 그냥 left 함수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함수가 find 함수인데요. 자, 요 left와 find 함수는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 3 역시도 if 함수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if 함수 수업 시간에 다음 목요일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 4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표 4는 이 학과의 왼쪽에 글자 3개를 뽑아서 뒤에 입학일자 연도를 지금 결합을 했네요. 자, 그러면 먼저 수식기호 쓰시고 왼쪽에서 글자 3개를, 자, 그러면 left 함수를 쓰셔야 된다는 건데요. 자, left. 자, 그리고 수식입력줄에서 fx 누르십니다. 자, 그러면 학과 G6, G16이 되겠네요. G16셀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왼쪽을 기준으로 글자 3개. 자, 이 글자 3개의 의미는 영어가 됐든 한글이 됐든 숫자가 됐든 무조건 개수 하나를 의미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G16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왼쪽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요렇게 추출했을 때 그 값을 우리가 되돌려 주는데요. 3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영어가 아니라 예를 들어 가나다라고 했을 때 글자 한 글자도 한글도 한 글자, 숫자도 한 글자로 인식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 눌러서 뽑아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을 기준으로 3개씩 글자를 가지고 와서 뒤에 연도를 여러분들이 뽑아내시려면 year라는 함수를 사용하셔야겠죠. 자, I 16셀에서 식을 고치셔야 되죠. 자, 수식입력줄에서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결합을 해야 되니까 결합 연산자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결합 연산자와 그 다음에 연도를 의미하는 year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했죠. 자, year라는 함수의 입학 일자 H16. 자, H16셀이 클릭이 안 되면 쓰셔도 된다라고 했는데요. 대소문자 구분하지 않습니다. 셀 주소는 대소문자 구분하지 않고요. 자, H16셀을 지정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입학 코드를 학과 왼쪽에 세 글자 그리고 입학 연도만 뽑아서 결합을 하는, 자, 이런 형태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표 5에 보시게 되면, 자, 표 5는 upper라는 함수, 자, 대문자로 바꾸신 다음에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중간에 생산일자 월이 되겠죠. 예, 월에 해당되는 글자를 여러분들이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지금 함수 이름을 추가를 해야 되겠네요. 예, 함수 이름은 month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W를 붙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먼저 대문자로 표시하시는 함수가 upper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upper라는 함수의 코드 A27이죠. 자, A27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다음은 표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옆에 보시면 자, 이렇게 코드 소문자를 대문자로 붙여주시면서 중간에 11이라는 숫자를 표시할 거예요. 그리고 뒤에 인식표도 소문자인데 대문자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대문자로 바꿔줄 수 있는 upper라는 함수와 결합기호를 사용을 해볼 텐데요. 자, upper라는 함수 사용을 하고요. 자, fx를 눌러서 자, 코드 값이 자, 지금 A27이 되겠네요. 자, 확인 누르시고 수식 입력줄에서 결합을 합니다. 자, 결합을 할 때 빼기 11 빼기. 자, 그래서 문자가 결합되는 형태의 이 연산자와 그 다음에 쌍따옴표 안에다가 자, 우리가 표시하고자 하는 빼기 11 빼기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이어서 인식표 작업을 하실 때 자, 문자 결합기호 그리고 대문자로 바꿔줄 수 있는 upper라는 함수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27셀 선택을 하면 이 안에 들어있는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꾸셔서 자, 표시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로 끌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문자와 관련해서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함수들을 좀 위주로 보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표 6번에 있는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역시 upper라는 함수와 trim이라는 함수 그리고 문자 결합인데요. 자, 지금 이 G27에 보시게 되면 더블 클릭을 했을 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요. 요 뒤에 빈 공백들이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빈 공백을 없애는 함수가 trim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그 trim을 한번 사용을 해보는데 upper라는 함수 안에 trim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수식 기호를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대문자로 바꾸시는 함수가 upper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fx를 눌러서 이 안에다가 이제 G27셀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대문자로 바꾸는데 이 안에 있는 공백을 없애는 함수가 trim입니다. 자, trim이라는 함수를 직접 입력을 하실 때 trim이라는 함수를 쓰시고 가로를 열어 주셔야 됩니다. 가로를 열고 그리고 G27셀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가로를 닫게 되면 그냥 G27을 눌렀을 때와 다르게 요 뒤에 있는 빈 스페이스 공백을 제거를 한 다음에 대문자로 바꿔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시고 계속해서 뒤에다가 KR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수식 입력줄 다시 한번 클릭하고요. 결합 연산자. 자, 그리고 쌍따옴표 안에 R이라고 입력을 해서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upper라는 함수 안에 trim이라는 함수를 예, 사용, 이렇게 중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upper라는 함수 안에 예, trim이라는 함수를 중첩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영어를 기준으로 지금 작업을 해봤는데요. 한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글의 대문자, 소문자는 없지만 연결, 그 결합이라는 개념은 예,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예를 들어서 최정혜라는 이름과 지역을 결합해서 자, 이 옆에 빈 셀에다 한번 표시를 해볼 때 수식기호 반드시 쓰시고요. 최정혜가 입력되어 있는 G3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결합을 하시는 연산자와 자, 가로 예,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요. 자, 연산자, 예, 결합 연산자 쓰셔서 H3에 있는 데이터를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닫는 가로를 또 이렇게 쌍따옴표로 표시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로 볼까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최정혜 가로 열고 서울 가로 닫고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결합 기호를 사용을 한 겁니다. 자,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름과 그리고 지역을 가로 안에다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형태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left right 함수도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left 함수는 왼쪽에서 글자를 개수만큼 가지고 오는 그런 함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left 함수 중에서 최정예, 즉 성명 중에서 성만, 자, 성만 글자 하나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number character 두 번째 개수는 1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성만 추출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름만 가지고 오겠다라고 했을 때는 라이트라는 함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라이트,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자, 그리고 fx. 자, 그러면 이제 라이트 함수 사용하실 때, 자, G3에 있는 이름 중에서 오른쪽을 기준으로 이름만 가지고 오시는 건 두 개죠. 예, 물론 이제 이름이 네 글자인 경우가 있다면 해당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겠죠. 성이 두, 남궁성 뭐 이런 것처럼 하실 때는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보통의 자, 이름 두 개, 그 다음 두 자리, 그 다음에 성 하나일 때를 기준으로 이해를 하신다면 자, 이런 식으로 left하고 라이트 함수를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문자 결합 연산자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별도로 연습을 예, 따로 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나머지 내용은 목요일 수업 때 예, 좀 이어서 다른 함수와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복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